네, 안녕하세요. 수익성 건물 전문 채널 대구부동산센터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놓으신다면 다양한 부동산 매물 편안하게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임대사업 잘 되기로 유명한 남구 대명오동 영대병원 남문 쪽으로 나와 있고요. 영대병원과 영남이공대 메인 상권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도상으로 보시다시피 지하철역은 걸어서 도보 5분 이내에 도착이 가능하고요. 남문 쪽이 바로 인근에 위치하고 있어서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걷고 있는 이 도로는 영대병원 남문 주 메인 도로이고요. 보시다시피 상권이 아주 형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식당들이 즐비하게 위치하고 있고요. 당구장, 미용실, 커피숍, 그리고 GS25시 24시간 편의점 등등 할 것 없이 아주 많은 상권이 자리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이 메인 상권 거리가 영대병원 남문 거리의 점심시간과 저녁 시간을 책임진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만큼 아주 위치 좋은 곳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건물은 남문 쪽은 여기서 걸어서 한 1분 거리인데요. 여기에 보시면은 또 올라가는 길목이 또 있습니다. 여기는 영대병원 쪽문이 하나 있습니다. 뭐 정확한 명칭은 없고요. 뭐 저희가 일컬어서 쪽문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 쪽문으로 나가시게 된다면 바로 영대병원 의과대학과 영대병원을 걸어서 도보 5분 이내에 도착 가능한 문이 하나 있습니다. 그로 인해 여기에 굉장히 지금 원룸들이 많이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한 동, 두 동, 또 세 동, 안쪽으로 해서 또 몇 동이 더 있거든요. 그만큼 임대사업이 잘 되니까 이런 곳에 지금 원룸이 분포가 되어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제가 걷고 있는 이 도로는 8m 통과 도로이고요. 올라오는 길목에도 보시면은 낭만, 낙곱새, 그리고 미용실, 그리고 안경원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 안쪽으로 보시게 된다면 영대병원 쪽문이 위치하고 있고요. 그 모습은 잠시 뒤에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으로 해서 또 약국도 위치하고 있는 모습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그만큼 오늘 매물 위치가 아주 좋다라는 뜻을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 수가 있겠고요. 오늘 매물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매물이고요. 팔방 미인 같은 매물입니다. 대지 평수면 대지 평수, 건물 평수면 건물 평수, 가구 구성이면 가구 구성, 무엇보다 수익률이 아주 좋은 매물인데요. 일단 오늘 매물 인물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앞에 약국 건물 있죠. 그리고 바로 뒤쪽으로 해서 위치하고 있는 건물인데요. 오늘 매물은 주차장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대지 평수가 약 150평 되는 건물이다 보니까 주차도 넉넉하게 하실 수가 있는데요. 현재 여기 경계석이 있죠. 여기서부터 저기 잠시 뒤 영상으로 보여드릴 거지만 안쪽까지가 오늘 건물의 대지 149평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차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측면으로 해서 한번 보여드리면은 건축물이 굉장히 웅장합니다. 보통 다가구 건물이 요게 이제 3층 건물이고요. 여기가 4층 건물입니다. 뒤쪽으로 보시면 오늘 건물이 위치하고 있죠. 건물 높이가 건축물 대장상 허가 받으신 게 18.2m입니다. 높이가 가늠이 되지 않으실 정도로 아주 웅장한 매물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건물 팩트상 바로 말씀드리면은요, 2019년도 1월 달에 준공이 났는 매물입니다. 대지 149평, 건물 253평, 엘리베이터 설치 당연히 되어 있고요. 원룸 12개, 투룸 7개, 3룸 하나, 4룸 하나, 그리고 복층형 투룸 2개, 복층형 원룸 3개 해서 총 26가구 구성이 되어 있는 매물입니다. 무엇보다 매매 금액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총 매매 가격 27억입니다. 평당 금액으로 환산을 한다면 금액 절충전 평당 1810만원에 나와 있고요. 현재 금액적인 부분 충분히 절충이 가능합니다. 금액 절충을 잘 한다면 금액적인 부분 1600만원대에 계약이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여담이지만 오늘 건물 같은 경우에는 2019년도 당시에 제가 매도 매수를 도와드렸던 물건입니다. 그때 당시에도 아주 만족을 하신 물건이고요. 지금 현재도 아주 만족을 하시고 있는 물건입니다. 워낙 수익률이 좋기 때문이죠. 현재 월 수입이 1222만원 나옵니다. 보증금은 7억 3,500만원이고요. 융자는 8억 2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인수가는 금액 절충전 11억 4,500만원이고요. 은행이자 고금리 적용을 했습니다. 376만원. 공제를 시키고 난 뒤 연수익률 8.9%, 월 순수익 846만원 나오는 정말 고수익 매물이고요. 현재 보증금이 7억 3,500만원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가구수가 워낙 많다 보니까 월 수입이 1222만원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인수를 하셔가지고 여유자금이 되신다면은 보증금을 월세로 전환을 할 시 월 수입은 약 한 1,500만원 이상 나올 수 있는 아주 수익 좋은 매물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현재 건축법이 굉장히 많이 강화가 되었습니다. 2019년도 당시와 비교를 한다면 건축법이 굉장히 강화가 많이 되어 있고요. 그런지라 오늘 같은 매물 지금 건축을 하려고 하면 굉장히 어렵고요. 그리고 그때 당시와 지금 공사비가 너무나 차이가 많이 나는 관계로 지금 현재 이 건물을 이 땅에 건축을 하려면 과연 원가 공사비와 원가 땅값은 얼마일까요? 정말 말도 안 되게 금액이 비싸다라고 생각이 드실 건데요. 그만큼 오늘 매물 여러 가지 면에서 정말 좋은 매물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저는 도로 조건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기 위해서 나와 있고요. 여기 앞에 보이시는 게 의과대학입니다. 그리고 영남이공대학이 저쪽으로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영대병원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 앞쪽으로 보시면 영대병원 정문 쪽 가는 길목이고요. 주차 차단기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죠. 자, 바로 앞으로 가시게 된다면 여기 아까 쪽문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서 오늘 집까지 걸어가게 된다면 <laughs> 1분도 채 걸리지 않는 아주 위치가 좋은 매물이네요. 앞쪽으로 해서 약국이 아까 위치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렸고요. 의과대학에 공부하시는 학생분들도 여기서 바로 뛰어오시면 한 5분 이내에, 그리고 영대병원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거리가 워낙 가까워가지고 임대 많이 얻으실 것 같습니다. 정말 임대사업 하시는데 좋은 위치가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현재 주인분도 운영을 하시면서 공실 걱정 없이 아주 탄탄하게 운영을 하고 계시다고 하시고요. 아직까지도 원룸 같은 경우 보증금 1000에 관리비 포함해서 43만원에서 45만원을 받고 계신 걸 보면 정말 거품 없이 안정적으로 운영이 가능하다라고 보이고 있네요. 자, 저는 이 주차 진입로를 통해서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도 당시의 건축물이지만 주차장 바닥이라든가 건축물 외관 어디 하나 흠잡을 것 없이 요즘 신축과 비교를 하더라도 굉장히 건축물 탄탄하게 감각 있게 잘 지어진 모습을 계속해서 확인시켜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주차장 바닥도 이렇게 보시면 커팅을 해 두셔가지고 지금 크랙 현상이 크게 없는 모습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주차장 모습도 이렇게 보시면 바깥쪽으로 해서 입구에도 이렇게 주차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선이 그려져 있고요. 이렇게 분리수거함도 위치하고 있고 안쪽으로 해서 자지식 주차가 가능한 모습도 가능합니다. 주차장 걱정은 크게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주차장 층고도 굉장히 잘 나와 있고요. SMC 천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실내기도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주차장 기둥 같은 경우에는 노출 콘크리트로 이렇게 마감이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는 현관 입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현관 입구에 보시면 우편함이 굉장히 많죠. 총 26가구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우편함도 굉장히 많은 모습을 확인시켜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는 캐비넷형 호스릴입니다. 지금 이제 불이 났을 때 화재를 빨리 진압을 하기 위해서 따로 이렇게 설치를 해 두셨고요. 현관 입구 천정부에도 아주 고급스럽게 이렇게 펜던트 조명 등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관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현관 내부로 들어와 있고요. 현관 내부도 대지 평수와 걸맞게 넉넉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복도 이렇게 현관 내부에도 아주 고급스러운 펜던트 조명 등과 그리고 문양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빛나고 있네요.
현대 엘리베이터가 11인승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가구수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11인승을 설치를 해두시니까 더욱더 좋은 것 같습니다. 옆쪽으로 해서는 창고가 배치가 되어 있고요. 현재 건물 주인분께서 건물 내부에 거주를 하시면서 직접 관리를 하고 계십니다. 건물 관리 상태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복도 벽면에 보시면 이렇게 액자가 걸려져 있습니다. 주인분이 직접 그리셔서 이렇게 걸어 두신 것 같네요. 제가 복도 벽면을 한번 살펴봤는데 액자가 굉장히 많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인분이 직접 그리셔서 이렇게 해놓으신 걸 보니까 복도 벽면이 타 건물 복도 벽면보다 조금 더 고급스럽다는 느낌을 저는 좀 받았거든요. 그림을 정말 잘 그리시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laughs> 복도 벽면마다 이렇게 그림이 많이 설치가 되어 있죠. 복도도 보시면은 간접 조명 등이 은은하게 이렇게 밝혀주니까 더욱더 좋은 것 같습니다. 각 층 세대별 설명을 조금 도와드리면은요. 2층에 지금 현재 원룸 6개 그리고 투룸 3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3층 같은 경우에는 원룸 2개, 투룸 2개, 쓰리룸 하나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4층 같은 경우에는 원룸 4개, 그리고 투룸 2개, 그리고 5층 같은 경우에는 복층형 원룸 3개, 그리고 복층형 투룸이 2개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26가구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현재 2층 같은 경우에는 78평, 3층은 69평, 4층은 52평, 5층은 45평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계속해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공실은 302호 투룸 하나, 그리고 5층에 606호 원룸 복층형이 있다라고 하시는데요. 안에 내부도 한번 보여드리면서 계속해서 설명 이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현재 투룸 내부에 들어와 있고요. 여기 보이시는 공간은 거실입니다. 거실 공간 크기 괜찮고요. 벽과 벽 구조라서 소파 놓고 TV 놓는데 TV 놓고 사용하시는데도 문제가 없을 걸로 예상이 되네요. 안쪽으로 해서는 지금 싱크대와 방이 그리고 욕실이 위치하고 있고요. 반대편 모습을 보시게 된다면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키 큰 신발장이 위치하고 있고요. 그 옆으로 해서도 이렇게 베란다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세탁기 그리고 빨래 건조대 위치하고 있습니다. TV까지 옵션사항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에어컨도 이쪽으로 해서 벽걸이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네요. 2019년도 당시에 준공이 났을 때도 인테리어가 참 예뻤지만 지금 봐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인테리어 감각 아주 좋게 건축이 되었네요. 지금 관리 상태가 너무나 좋은 관계로 임대사업 하시는데 지금 인수를 하셔가지고 하시더라도 전혀 무리가 없을 걸로 판단이 되고요. 냉장고도 위치하고 있고 싱크대도 크기가 괜찮습니다.
안쪽으로 해서 욕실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욕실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창도 있어가지고 환기, 채광 걱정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방입니다. 방 크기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창이 있는 관계로 환기도 잘 될 걸로 예상이 되고요. 이 안쪽으로 해서 옷장도 있는 관계로 세입자분 선호도가 아주 좋을 걸로 예상이 되네요. 자, 이렇게 해서 투룸 모습 보여드렸고요. 저는 5층으로 올라가서 복층형 원룸 모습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5층으로 올라와 있고요. 복층형 원룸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문을 열었습니다. 왼쪽으로 해서 주방이 바로 위치하고 있고요. 화장실도 이렇게 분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청소를 너무 깨끗이 해두셔가지고 신발을 벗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냉장고는 옵션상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그리고 욕실도 크기 괜찮네요. 그리고 욕실에 창이 있는 관계로 환기도 잘 될 걸로 예상이 되고요. 분리형 원룸 복층형입니다. 여기 단층 부분이고요. 단층 부분도 쓸만해요. 전자레인지도 옵션사항으로 있고요. 그리고 베란다도 왼쪽으로 지금 현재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옵션도 세탁기 들어와 있고요. 이렇게 보신다면은 단층 부분은 앞전에 학생분은 여기에서 공부를 했는 것 같습니다. 책상을 놔두고 가셨네요. 위층에서는 이제 잠을 주무시고요. 자, 중문도 있는 관계로 아주 좋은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복층 계단도 완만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층 부분이 층고가 굉장히 좋습니다. 사용하시는데 전혀 무리가 없고요. 제가 이렇게 한번 서볼게요. 네, 한 1m 85까지도 충분히 복층 사용하시는데 무리가 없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여기 있는 게 붙박이장도 또 설치가 되어 있네요. 정말 잘 해두신 것 같습니다. 복층 부분도 보시면 굉장히 쓰임새 있게 잘 해두셔가지고 사용하시는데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펜던트 조명등도 아주 이쁜 걸 설치를 잘 해두셨네요. 위에서 보신다면 이렇게 복층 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난간대도 설치가 되어 있어가지고 크게 위험 없이 이용을 하실 수 있겠네요. 젊은 학생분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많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현재 이 건물 총 26가구 중 단 2가구만 공실이고요. 이것도 얼마 전에 지금 공실이 났는 관계로 곧 계약이 완료가 될 것 같습니다. 구성이 참 좋아요. 또 창도 이렇게 곳곳에 잘 나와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원룸 하나 그리고 복층형 원룸 하나까지 모두 보여드렸고요. 저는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마지막 공간에 옥상까지 올라와 있고요. 여기 벤트하우스 부분이죠. 아까 주인분이 이제 직접 그림을 그리셔가지고 복도 벽면에 걸어 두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보시면은 여기서 이렇게 그림을 한 번씩 그리시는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창고 공간도 넉넉해서 주인분이 불필요한 짐을 이렇게 적재하고, 그리고 가끔씩 여기에서 집수리 보실 거 있으시면 여기서도 수리를 보시는 것 같네요. 자, 옥상으로 한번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옥상 문을 열고 나가게 된다면 이렇게 옥상 공간이 펼쳐지고요. 옥상 같은 경우에는 우레탄 방수를 마치고 난 뒤에 회색 계통의 컬러 무늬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두셨다라고 하시네요. 옥상 같은 경우 또 이렇게 해놓으니까 <laughs> 또 다른 느낌이네요. 우레탄 방수가 끝나고 여기 컬러 무늬를 입혀놓으니까 한층 더 센스 있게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주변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현대 힐스테이트 아파트가 현재 한창 공사 중이고요. 영대병원 같은 경우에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수많은 재개발로 이런 수익성 건물들이 많이 멸실이 되었는 게 사실입니다. 또한 이쪽 방면으로 해서 또 추가로 지금 현재 재개발 공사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보상은 다 받고 현재 이주는 다 마친 상태죠. 불과 여기서 1분 거리입니다. 자, 이쪽으로 보시면은 영대병원과 영남이공대, 영대병원, 영남대학교 의과대학이 위치하고 있고요. 뭐 임대 수요는 정말 두말할 것 없는 그런 위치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더 옥상 공간 보여드리고 있고요. 주인분이 역시 거주를 하시면서 관리를 하시니까 관리 형태가 아주 좋은 모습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상세 내역서 설명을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건축연도 2019년도 1월 25일 날 준공이 났는 매물이고요. 대지 149.1평, 건물 253평입니다. 서비스 확장 발코니까지 한다면, 그리고 지금 곳곳에 테라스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약 한 300평 되는 건축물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는 매물이고요. 원룸 12개, 투룸 7개, 3룸 하나, 4룸 하나, 복층형 투룸 2개, 복층형 원룸 3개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총 26가구 구성이 되어 있고요. 건물 높이가 어마어마하죠. 18.2m 건축물 대장상 허가를 받으셨네요. 총 매매 가격 27억입니다. 하지만 금액적인 부분 충분히 절충이 가능하고요. 융자는 8억 2천, 보증금은 7억 3,500만원, 인수가 11억 4,500만원, 월수입 1,222만원, 은행이자 고금리 적용을 했습니다. 은행이자 공제 후 846만원, 연수익률로 환산을 한다면 8.9%, 금액 절충만 잘 한다면 10% 이상 나오는 요즘 정말 보기 드문 고수익 매물이라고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유자금이 되셔가지고 인수를 하신 뒤에 현재 보증금이 한 7억 정도가 있습니다. 월세로 조금 전환을 한다면 월세 수입은 한 달에 약 1,500만원 이상 나오는 고수익 매물이라는 점 다시 한번 더 강조를 드리고 싶네요. 네, 이렇게 해서 임대사업 1번지 남구 대명오동 영대병원 바로 앞에 위치한 5층 다가구 주택에 대한 상세 내역서까지 모두 설명을 도와드렸는데요.
이런 매물은 여러분들 어떠셨는지요? 오늘 매물 일단 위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영대병원과 영남이공대가 바로 코앞에 위치하고 있는 매물이고요. 무엇보다도 많은 가구수가 형성이 되어 있는 관계로 월세 수입은 정말 극대화시킨다면 정말 똘똘한 한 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또한 오늘 매물 같은 경우 매매 금액도 대지 평수와 건물 평수를 생각을 한다면 아주 메리트 있는 금액에 나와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월세 수입 많이 나오고 위치 좋은 매물을 찾으시고 계셨다면 오늘 매물이 바로 그런 분들에게 안성맞춤의 매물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위치 좋고 월세 수익 너무나 좋은 오늘의 매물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언제든 편안하게 연락 주십시오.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대구부동산센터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